마음을 잇는 따뜻한 실. 작은 바늘과 실이 있었어요. 바늘은 뾰족하고 차가운 몸으로 툴툴거렸죠. 나는 옷감을 꿰매기만 할 뿐이야. 아무것도 만들 수 없어. 바늘은 매일 투덜거렸답니다. 실은 그런 바늘을 보며 늘 다정하게 말했어요. 괜찮아. 나는 너와 함께 있을게. 하지만 바늘은 실의 말을 듣지 않았고 혼자서만 뾰족한 마음을 간직했어요. 어느 날 작은 곰 가족이 바늘과 실을 발견했어요. 아빠 곰은 낡은 외투를, 엄마 곰은 구멍난 앞치마를 가지고 있었죠. 가족들의 간절한 눈빛을 본 바늘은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졌어요. 바늘은 실과 함께 아빠 곰의 외투를 튼튼하게 꿰매고 엄마 곰의 앞치마를 예쁘게 수선하고 아기 곰의 인형을 다시 만들어주었죠. 바늘과 실이 함께 만들어준 옷과 인형을 보며 곰 가족은 서로를 꼭 안아주었어요. 그 모습을 본 바늘은 깨달았답니다. 진짜 행복은 혼자서는 느낄 수 없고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것이라는 것을요.